이 세력을 가지고, 세력을 갖고 사주를 이 분석할 때 이 주의할 점이 있어. 주의. 주의할 점이 있어. 세력을 가지고 사주를 분석할 때 반드시 주의해야 될 점이 있는데, 쉽게 얘기하면 뿌리가 상하면 안 돼. 그 뿌리를 상하게 하면 안 돼. 뿌리라는 게 다른 말로 얘기하면 수명성이 되는 거야. 수명성. 반드시 이, 그게 왜 그러냐면 수명성이 깨져버리면 무슨 일이 발생해? 죽어버리잖아. 사람이 죽으면 재관이 필요 없는 거야, 그때는. 그래서 이 사주를 볼 때 그 반드시 그 뿌리가 상하면 안 되는 거야. 수명성이. 뿌리라는 게 뭐냐면 수명성을 얘기하는 거야. 이 수명성이 상하면 안 돼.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그 절대 일주 있죠, 일주. 일주라든가 아니면은 뭐 다른 데 있더라도 이 수명성을 상하면 안 돼. 이 수명성이 상하면, 사주의 수명성이 상하면 무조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세력 잡을 때, 세력 잡을 때 반드시 일주를, 얘 세력을 써야 되는 경우가 있죠. 일주, 일주, 일주 세력을 써야 되는 거. 그런 게 있죠. 예를 들어서 뭐 갑인, 뭐 을묘 이런 거 있죠. 갑인, 을묘, 병오, 정사 이런 거 있죠. 이런 것들은 이 밑에가 깨지면 안 돼. 왜? 이게 깨지면 죽어버리는 거야. 사람이 죽으면 아무 필요가 없는 거야. 다. 그 이외에도 그 뭐가 있느냐면 이제 갑진 같은 경우, 뭐 을해 이런 거. 을해일주들은 해수가 깨지면 안 돼. 왜? 나의 뿌리잖아. 뿌리가 상하면 죽던지 아니면 큰 병이 오는 거야. 그 수명에 영향을 미치면 안 돼. 그러니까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 거는 무조건 보호해줘야 돼. 그래서 이제 나중에 여러분들이 이제 생사를 보는 법을 공부하잖아. 고급과정 가면 이제 생사를 보는 법을 공부하는데, 그 생사를 보는 법을 이제 배우면 그런 것이 그냥 자동으로 나와. 그리고 사주 딱 보면, 아, 이 사람 제명에 살기 힘든데? 이게 탁 나와.
그래서 제명에 못 사는 사람들 보면 건강한 거하고 관계없어요, 여러분들. 꼭 병이 나서 뭐 이렇게 아니고, 단명하는 사주를 보면 수명성은 강하고 신체가 건강한데 죽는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 사망하는 방법에는 우리가 사망한다 그러면 뭐야? 주로 질병이죠? 질병만 생각해. 그런데 이 사고 있죠, 사고. 차량 사고 뭐 이런 사고 있죠? 이 사고에 의한 사망도 있어. 그래서 신체적으로 아주 건강한 사람인데 어느 날 교통사고 나 죽는 사람 있죠? 낙상사고 뭐 이런 거 있죠. 그렇죠? 어, 그런 게 있어. 사망하는 방법에는 이런 이 질병에 죽는 방법이 있고 사고에 의해서. 그래서 수명성은 이상한 괜찮은데 이제 사고 나면 이제 사고가 나갖고 수명성이 깨져버리면 그때 죽어. 그러니까 교통사고가 났는데 죽는지 팔만 다치는지 머리가 깨지는지 눈이 빠지는지 뭐 다리가 부러지는지 이런 게 다 나와. 교통사고 나면 이 사주 속에 그게 다 있어. 또 어떤 사람은 교통사고 났는데 수명성이 아무 지장이 안 건드려. 그러면 뭐야? 그런 사람들은 차는 다 부서졌는데 사람 멀쩡하게 살아. <laughs> 그 사주 속에 그런 거가 나와 있다고. 무서운 거야, 이게 사주. 제대로만 볼 수 있으면 어, 무서운 거야. 그 질병도 마찬가지지. 한번 사례를 보면 거기에 임자다. 자, 이런 사주는 딱 보면서 단명사주 이렇게 딱 나오는 거야. 제명에 살기 힘들어. 오래 못 살아. 그래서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 세력, 우선 사주 볼 때 뭐라고 그랬어? 세력 잡으라고 그랬죠? 자, 세력을 잡는데 정사일주는 뭐라고 그랬어? 정사일주는 무조건 자기 세력을 써야 된다고 그랬죠? 왜? 지지에 뭐가 있어? 뿌리가 있기 때문에. 그 사화가 깨지면 죽는 거야. 그러면 그물을 뭐로 쳤어? 목화로 쳤죠? 근데 이게 금수가 저긴데 신, 신, 임, 천간에 신, 신, 임 세 개가 떴죠? 그런데 잡는 수단이 없어. 그러면 뭐야? 그물이 뻥 뚫린 거야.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이 목화운으로 갈 때는 괜찮아. 목화운으로 이 사주는 왜냐면 이 정사가 무조건 이거는 자기 세력을 써야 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목화, 근데 반대 세력이 너무 강하죠? 이런 사주들은 이제 목화운으로 갈 때는 괜찮은데 이 금수운으로 가잖아. 사주가. 사주가 금수운으로 가는 순간에 어떻게 돼? 죽는 거야. 날아가는 거야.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그래도 이래더라도 만약에 초년에, 이 초년에 금순위로 가잖아요. 이런 사람이 초년에 금순위로 가면은 괜찮아. 왜 그러냐면 어릴 때는 여러분들 그 사람이 어릴 때 있죠? 어릴 때 우리가 태어나면 어릴 때는 부모가 자식을 돌보는 게 아니야. 어릴 때는. 어릴 때, 아기 때는 이 우주가, 우주가 아기를 돌봐주는 거야. 우주가. 그래서 아기 때는 비행기가 다 저기였는데 아기는 살아있잖아. 그렇죠? 그런 경우도 있고, 뭐 어떤 아기는 냉, 냉동실에 뭐, 어? 며칠을 있었는데도 어른들은 다 얼어 죽었는데 아기는 살아있고 그런 거 있죠? 그게 뭐냐면 이 아기들은 누가 보호해줘? 우주가 보호해주는 거야. 우주가. 우리가 태어나면 우주가 와서 보호해줘. 그래서 어른들은 다 죽어도 아기는 살아나는 게 아기는 우주가 보호를 해준다니까. 이 아기는 그 겨울에 태어난 깡깡 얼을 거가 얼으면 죽을 것 같은데 우주가 보호해줘 갖고 사는 거야. 여러분들 러시아 사람들 그 영하 막 사십 도 오십 도 사는 사람들은 영하 십 도 정도 되면 더워가지고 물에 들어가갖고 냉수에 목욕하잖아. 그렇죠? 얼음 강물에 뛰어들어서 목욕한다니까. 그러니까 그게 이 우주가의 그 사람은 그 우주의 주변의 환경에 자기가 적응하게 돼 있어. 그래서 그 그래. 그래서 이제 어렸을 때인데 그래서 이제 초년에 금수로 가다가 중년부터 목화운으로 간다. 그러면 이 사람은 한 육십 대까지 살 수도 있어. 이 사람 육십 대까지 살 수가 있어. 왜? 중년부터 목화운으로 갔으니까. 근데 금수, 어쨌든 금수운으로 가는 순간에 이 사람은 날아가는 거야. 중년 이후에 이제 우리가 애기, 애기 단계를 떠나면 그때부터는 이제 우주로부터 독립된 인간이 우주로부터 독립된 사람이 돼. 우주로부터 독립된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우주 내 운명대로 살아가는 거야. 내 운명대로. 어쨌든 이 사람 보면 여자가, 여자가 임자니까 양이잖아. 역행이잖아. 그렇죠? 역해니까 해 다음에 뭐야? 술, 유, 신 이렇게 가잖아. 그렇죠? 해, 수류신, 미오사. 그래서 이 신대운을 지나면 이 사람이 신대운을 지나 요 신대운까지만 버티면 미오사 진묘인 가죠? 아, 이렇게까지 살 수 있어. 이렇게 해지면. 그러나 운이 그래도 초년에 금수운이 왔으니까, 그러니까 어려서 좀 빌빌해. 이런 사람들은 어렸을 때 뭐 감기 많이 걸리고 막 아주 그 빌빌한데 청년 되면서부터 건강해, 건강해. 이 미운, 미운이 오면서부터 건강해져 다시. 이 사람은 그래도 정사가 반대세력이 강하지만, 아 그래도 어느 정도 만약에 요 유신대운에 살아있으면, 유신대운에 살아있으면 그래도 늦게까지 살 수가 있어. 왜? 내 운이 정사가 수명성인데 수명성 운이 오죠? 어, 그러니까 괜찮은 거야. 그래서 이제 그, 그렇게 된다. 그래서 이 사람이 보니까 병자년이 왔다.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이제, 어, 이 사람은 어, 아까 술, 유, 유, 신, 요, 요 운을 넘겨야 된다고 그랬죠? 근데 요 운을 못 넘긴 거야. 요 운을 못 넘겨서 언제 왔느냐? 그 병자년이 왔다. 예를 들어서. 그래서 이게 십이운성 뭐 이런 게 여러분들 그냥 빨리빨리 그 머릿속에 돌아가야 돼. 병 이꼬르 뭐야? 사 이꼬르 정이죠? 왜냐면 정사는 같은 의미로 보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왜? 사화를 록으로도 보고 겁재로도 보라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병 이꼬르 사 이꼬르 정이야. 근데 병자는 지지에, 병자년이 오면 뭐야? 지지에. 지지에 병이 허투에 들어왔죠? 허투에 들어왔잖아. 왜? 지지에 관을 깔았으니까. 병화가 이게 허투했다는 얘기는 이게 약하다는 얘기죠? 그래, 운에서 병화가 약하게 들어오면 얘도 약한 거고 얘도 약해서 들어온 거야.
그리고 자가 뜨면 여기서 뭐가 동해? 수들이 동해. 수들이. 수가, 운에서 수가 오면 이 수들이 동해. 그러면 나중에 이제 그 운 배울 때 나와. 근데 사해충. 왜냐면 운에서, 운에서 약하게 들어왔는데 내가 이게 수명성이 되니까 수명성이 운에서 약하게 들어왔는데 자가 뜨니까 이때 사해충, 사해충 이렇게 충을 받죠? 그러면 약한 놈이 형충을 받아온 거야. 깨지죠? 그게 이때 병이 난 거야. 죽질 않았어. 왜 안 죽느냐면 협충이라 안 죽은 거야. 협충이라. 이게 사화가 양쪽에서 이렇게 협충을 하죠? 그럼 협충을 하면 충력이 떨어져. 만약에 이게 해수가 여기 하나 없었으면 죽었어. 병자년에. 병자년에 여기 해수가 하나 없었으면 죽었어. 근데 해수가 하나 더 있어서 협충이 되는 바람에 죽진 않고 뭐가 상했으니까 병이 난 거야. 병이. 죽진 않고 병이 난 거야. 근데 여기에 이제 그 다음에는 뭐가 오냐면 병자년 다음에는 무슨 운이 와? 정? 정축년이 오죠? 어, 정축년이 왔어. 그러면 또 정화가 허투에 들어왔죠? 정화가 허투에 들어왔으니까, 정화가 허투에 들어왔으니까 이때 뭐야? 얘들이 다 허투에 또 들어온 거야. 허투에 들어와가지고 축년에 무슨 일이 발생해? 사축? 이 축년에 오면 사축합이 생겨. 사축합. 그러면 사축합 뭐로 변해? 사축합 하면 사유축합을 하면 뭐가 변해 이게? 금으로 변했죠. 그래 사축합 사화가 뭐로 변했어? 금으로 변했다는 얘기는 사화가 사라진 거죠. 수명성이 수명성이 사라진 거야. 사화가 사라졌다는 얘기는 내 수명성이 사라진 거야. 그럼 내 수명성이 없어졌으니까 뭐야? 죽었다 이 말이야. 죽었다. 어? 그래서 병자년에는 협충으로 죽진 않고 병이, 병이 걸려가지고 정축년에는 수명성이 완전히 사라져 버렸으니까 죽었다 이 말이야. 그래서 사화됐다. 정축년에는 죽었다. 나와. 그러니까 이게 운, 운, 대운 뭐 이런 거 적용하면 다 그게 나오는 거야. 언제 위험해지고 언제 뭐 이런 게 다 나와. 자, 우리가 어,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사주를 분석하는 이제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제 제일 먼저가 뭐냐면 세력에 의해서 세력에 의한 분석 방법이죠. 사주 분석 방법이지. 어, 이렇게 세력에 의한 사주 분석 방법. 이거는 사주를 우리가 딱 잡으면 기본적으로 세력을 잡아줘야 돼. 이거는 기본으로, 그러니까 약방의 감초시기로 세력 잡는 게 우선이다. 그 다음에 다른 방식을 또 찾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에 의한 분석 방법 중에서 이제 그 사람의 어떤 직업 판단. 우리가 이 직업을 판단할 때 뭐 수없이 십만 가지가 된다고 그래. 직업도 십만 가지. 십만 가지인데 우리나라도 한 오만 가지 이상 된다는 거예요. 직업 종류가. 그러면 이거를 다 그렇게 구분하기는 힘든데, 기본적으로 이 사람이 우리가 직업은 많지만 대개 이제 관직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이제 월급쟁이를 얘기해요. 월급. 월급쟁이를 얘기하는 거예요. 관직이라는 것은 월급, 공무원으로서의 월급도 받지만 대기업도 국가라고 그랬죠. 그래서 대기업으로부터 월급을 받는 사람들 있죠. 그런 큰 기업으로부터 월급을 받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제 되게 관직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 번째는 장, 쉽게 하면 장사죠. 장사. 장사. 장사나 조금 장사가 커지면 기업이죠. 어, 기업. 그래서 이제 장사나 어떤 기업인을 하는, 그래서 요거는 뭐를 추구하는 거야? 어떻게 보면 저 재, 순수 재를 추구하는 거야. 순수 재. 요 사람들은 관도 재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이제 저 관을 통해서 직업을, 그 직업을 통해서 재를 그냥 직업을 통해서 자기 직장을 통해서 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고, 이 사람들은 순수하게 재를 추구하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두 가지를 이제 구분한다. 그래서 관직이냐 재냐. 그렇죠. 명예, 이 관직이라는 것도 명예도 되죠. 명예야, 명예. 그러니까 명예를, 명예를 추구하는 거냐, 아니면 재를 추구하는 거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이렇게 직업을 구분할 때 이렇게 크게 보면 이제 두 가지로 구분이 된다. 그래서 그 세력에 의해서 이런 직업 분석할 때는 세력에 의한 거는 어떤 내가 어떤 목화쇠와 금수쇠로 나눠서 목화쇠가 금수쇠를 잡던, 금수쇠가 목화쇠를 잡던 어떤 그 세력을 가지고 상대를 제압하는 거죠. 힘을 가지고. 세력이라는 건 어떻게 다른 면으로 이게 힘이야, 힘. 그래서 강한 힘을 가지고 약한 거를 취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그 방법 중에 이제 이게 어디에 나오냐, 이제 십신으로 가는 거야. 십신.
우리가 이제 다 십신을 구분하잖아요. 그래서 비겁이냐, 인성이냐, 관성이냐, 재성이냐, 식상이냐, 이렇게 식상, 이렇게 비겁하면 이게, 이게, 이게 십신이잖아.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중에 또 두 개로 나누죠. 예를 들어서 인성도 정인, 편인, 그렇죠? 어. 관성도 정관, 편관, 재성도 정재, 편재 이렇게 나누잖아. 또 비견, 겁재, 식신, 상관, 이렇게 열 개를 나눠서 이걸 십신이다. 그래서 십신 간에 결국은 목화쇠가 금수쇠를 제압하든 금수쇠가 목화쇠를 제압하든 나중에 따지고 보면 십신이 한 십신이 다른 십신을 제압하는 거야. 그렇죠? 그랬을 때 비겁이 개입되면 대개 뭐라고 그랬어요? 비겁이 관이나 인이나 재나 식상을 제압해. 그러면 비겁이 개입되면 이거는 주로 뭐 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 요거는 재를 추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근데 이제 비겁이 개입돼도 관을 하는 사람이 있다고 그랬죠? 요런 경우에는 비겁이지만 양인이라고 그러죠? 비겁, 겁재라, 겁재가 뭐로 변해? 양인으로 변하죠? 그래서 양인이 됐을 때는 비겁이 개입되더라도 양인이 개입됐을 때는 재가 아니라 관직이 된다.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인성이나 관성이나 뭐 이렇게 재인데, 요런 관인, 관인, 재가 이렇게 개입되면 대개 요거는 뭐야? 관직이에요, 관직. 그래서 특히 이 식상, 식상과 어, 관, 인이 이렇게 서로 식상이 관을 제압하든 관인을 제압하든 관인이 식상을 제압하든 요런 사람들은 다 뭐라고 그랬어? 관하는 사람이라고 그랬어. 관. 왜 관이냐? 대개 봉급 받는 사람들은 나의 지식을 다른 사람한테 제공해 주는 거죠. 나의 아이디어를 다른 사람한테, 다른 조직에 제공해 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관직이다 이 말이야. 봉급쟁이다 이 말이야. 이 식상이 개입되면. 그래서 이, 그래서 사주에 사실은 정통명리에서는 관인이 있어야 좋다고 그랬어. 관인. 왜 관인이 있어야 관도 되고 인성도 되고 막 이러니까 좋다고 그랬는데, 그게 그거보다는 이 식상이 어떤 면에서 보면 제일 좋은 거야. 왜? 사람은 생각하는 동물이잖아요. 그렇죠? <laughs> 어, 생각이, 이 식상이 없으면 생각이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식상이 없으면 생각이 없는 사람이니까 소용이 없는 거야. 머리가 돌질 않는 거야. 그래서 이 식상이 그만큼 중요한 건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뭐냐면, 인성과 재가 개, 개입됐을 때가 좀 차이가 나. 인성과 개, 재가. 그래서 인성이 재를 제압할 때는 이건 뭐 하는 사람이냐면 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했어요. 근데 재성이 인성을 제압하는 사람은 관하는 사람이다. 요게, 요게, 요게 좀 여러분들이 헷갈려. 그래서 인성이 재성을 제압하는 사람은 재하는 사람, 재성이 인성을 제압하는 사람은 관하는 사람. 이렇게 이제 그게 좀 차이가 난다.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또 배운 게 뭐냐면, 이 세력을 가지고, 강한 세력을 가지고 약한 세력을 제압을 하잖아. 그런데 제압을 당하면 안 되는 게 있어요. 반드시. 만약에 제압을 당하면 안 되는 게 있는데, 그게 뭐냐면 생명선이, 저기 수명성이야, 수명성. 아무리 내가 세력이 좋아가지고 뭐를 제압하더라도 반드시 안 되는 게 있어. 왜 그러냐면 수명성이 제압을 받으면 어떻게 돼? 이 수명성이 제압을 받으면 죽어버리는 거예요. 그렇죠? 아, 죽은 다음에는 재건이 필요해야 하네. 재건이 필요 없는 거야. 그래서 이 수명성을 제압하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수명성이 제압하면 안 되기 때문에 반드시 그것은 제압을 당하면 안 되는 게 있다고 그랬어. 그게 뭐냐면 일, 일지에 뭐를 가졌을 때? 록이나 이 뿌리를 가졌을 때. 일지에 록이나 뿌리를 가졌을 때는 그게 뭐냐면 바로 수명성이 되는 거야. 수명성. 수명성이 되기 때문에 그것은 다른 세력에 의해서 그 수명성이 깨져버리면 죽기 때문에 죽은 다음에는 아무 소용이 없는 거거든. 사람 죽은 다음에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이 그, 이 일지에 있는 록이나 뿌리를 상, 상하면 안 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정, 정사, 뭐 병오 이런 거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력을 잡을 때 뭐라고 그랬어? 반드시 일주의 세력을 써야 되는 게 있죠? 반드시 일주의 세력을 써야 되는 거. 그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야.
반드시 그 세력을 써야 되는 거는 뭐냐면 요 병오일주는 오가 깨지면 안 되는 거야. 그러면 내 수명성이 깨져버리니까 죽어버리는 거야. 예를 들어 정사 마찬가지다. 뭐 갑인 이런 거, 갑인, 을묘 뭐 이런 거 있죠. 뭐 정미, 을미 이런 거, 을미, 정미, 을미나 정미 이런 거, 정미, 을미 이런 것들은 뭐야, 이 지지가 나의 록이죠. 깨지면 안 돼. 그런 이제 사례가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것들은 외워놔야 돼. 이, 이거는 그래서 무조건 내가 상대를 제압하는데, 강한 세력으로 상대를 제압하는데 제압을 당하면 안 되는 게 있다. 제압을 당하면 안 되는 게 수명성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은 돈을 망창 벌어놓고 돈은 벌었는데 죽는 사람이 있죠. 또 높은 계급으로 올라갔는데 죽는 사람이 있죠. 이런 사람들이 뭐냐면 재나 관은 얻었는데 재관을 얻으면서 뭐를, 뭐가 상해버린 거야? 수명성이 상한 거야. 재관은 얻었는데 수명성이 상해버리니까 뭐야? 돈 벌어놓고 죽는 거야. 또 높은 관직은 갔는데 죽는 거야. 그래서 그런, 그런 것들이 이 세력에 의한 제압 방식을 볼 때, 분석할 때는 그거를 조심해야 되는 거야. 그 사주에 수명성이 혹시 깨지면 안 되는 거야. 수명성이 깨지면 안 돼. 그것이 이제 그 제압 방식, 그러니까 세력에 의한 제압 방식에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사항이라는 거야. 왜? 수명성이 깨지면 안 돼. 그게 이제 지난 시간에 공부한 이제 핵심입니다.